<laughs>
입양 좀 하나 보냈으면 좋겠다는 애들 없으세요?
아유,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몇 년 사셨어요? 응? 여기서 오래 사셨죠?
여기 뭐, 이 사람도 사기 전에 들어온 거니까. 한 10년도 넘게 살았어.
한 20년 사시지 않으셨어요? 10년 넘게?
어. 이 사람들 사기 전에 딴 사람 있을 때 들어온 거거든.
아,
근데 그냥 저거 해서.
아휴.
한 10년 넘게 살았어.
구조하신 거예요?
예?
구조? 구조?
동네에 돌아다니던 유기견들 이렇게 뭐 찾아주려고 노력도 해주셨는데 그런 애들 다 거둬주신 거지.
아유, 어떡하면 좋아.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더운데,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더운데, 요새. 아이고, 세상에. 어이구, 어이구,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꼼둥이는 어디 가서 숨었네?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싸우면 안 돼요.
애미,
기다려. 기다려.
이리 와. 먹으면 안 돼. 넌 너무 먹으면 안 돼. 애미! 애미, 애들도 줘.
야, 너 살 좀 빼라.
너무, 너무 무량한.
얘는 한 10년 넘었어요, 지금.
어, 자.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어이구, 우리 애미가 혼자 다 먹었어? 응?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괜찮아, 이리 와.
왜 쟤 못난이라고 그랬어?
어떻게 그렇게 박혀
<laughs>
아니, 이렇게 이쁜데 왜 못난이에요?
있어?
얘 이쁜데 이름을 못난이라고 했어.
어?
못난아, 괜찮아, 이리 와.
이거 제일 예쁘구만.
이쁜데 이름이 못난이야, 할머니. <laughs> 못난이 아니야.
못난아, 이리 와봐. 아이고, 괜찮아.
입양을 보내면 좋겠다는 애가 혹시 있으세요? 애들이 좀 크긴 한데
<laughs>
입양 좀 하나 보냈으면 좋겠다는 애들 없으세요?
아유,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왜?
이제 아직은 내가 이거 하는 데까지 해보고 보내야지.
찍지 마?
지금은. 왜 그래? 안 돼! 너 먹는 거 아니야.
이게 사이즈가 좀 작긴 한데 그래도 틀어놓으면 강아지들이 좀 덜 더울 거예요.
이렇게.
풀 충전을 해왔어요, 집에서.
아, 이걸로 충전하는 거야?
네, 이걸로 충전하는 건데,
핸드폰 충전하는 거랑 같으네, 그지?
네, 전기 나중에 전기 여기 연결되면 거기다 여기 꽂아가지고 여기 뒤에 붙죠, 뒤에 여기 꽂는데, 네, 꽂으면 바로 전기 충전되고, 지금은 충전을 제가 해왔어요.
응. 꽂아가지고. 키는 거는
그래서 이게 풀 충전했으니까 한 10시간 정도 간대요. 완전히 충전을 해왔어요, 집에서.
오래 가네?
네, 뭐 10시간은 간다는데 한번 돌려보시고, 제가 이거 보조 배터리를 이거를 연결을 해 놓으면은 더 갈 거예요. 네.
이거 꽂아가지고 여기 핸드폰 꽂는 것처럼 가만히 있어.
아, 보조 배터리, 그렇죠, 그렇죠. 핸드폰 꽂는 것처럼 그쪽에 꽂아보세요. 그 넓은 거는 요쪽에, 요쪽에, 요쪽에. 거기다 꽂아, 한쪽.
어디 꽂는 거야?
둘 중에 하나 꽂으시면 돼.
아무 데나 돼?
네네.
꽂아줘.
안 꽂아주면 반대로 돌려서. 그리고 집에 가서 더 꽂아놓고 이렇게 하면 애들 이렇게 놔도 되겠다.
꽂아놓으면 내일 아침에 빼오면 되겠다.
이거 뭐 <laughs> 너무 작아가지고 사이즈가.
아니야,
얘들아, 조금만 참어. 금방 이제 전기 연결되니까. 아유, 덥지? 아유, 더워서 어떻게. 조금만 참아.
쟤는 아예 잡아갈까봐 아예 숨어서 안 나가.
<laughs> 맞아, 맞아.
전부 날도 꼭 잡고 저 구석에.
아이고, 무서워.
잡아갈까봐.
괜찮아, 괜찮아. 시꺼매서 너 얼굴도 안 보인다, 야.
잡아갈까봐. 아주 안 나와.
얘는 얼굴도 안 보여.
얼굴을 그리 박아놔.
아, 머리가 얼굴이 뒤로 가 있구나.
사람 소리만 나면 얼굴을 그리 박아놓잖아.
<laughs> 난 지금 엉덩이가 얼굴 쪽인 줄 알고. 야, 괜찮아, 안 잡아가.
그러니 그 얼굴 줘.
<laughs>
에이, 불쌍해서 저걸 어떻게 줘. 저걸 못 주지, 불쌍해.
입양 가면 또 잘 적응해, 애들은 또. 아이고, 덥지. 어휴, 어떡해. 어휴, 좀만 기다려.
아니야.
알았어.
괜찮아. 에이, 하지 마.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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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왜 그래.